노후파산. 오십 대 육십 대 퇴직 후 비참함을 피하려면 일본의 과거는 우리나라의 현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육일 기사에 이런 제목이 있었습니다. 일본 독거노인 절반 파산 위기 연금으로 생활 못해. 우리와 크게 다르지 않는 모습의 일본입니다. 그렇다면 일본의 과거는 어땠을까요? 흔히 일본은 연금과 해외 투자 등을 통해 노후가 넉넉할 것이라는 상상을 하게 되는데요. 현실은 상상과 많이 달랐습니다. 오늘은 일본의 과거를 통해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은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일본 공영방송 엔에이치케이는 노인표류 사회 노후 파산의 현실이라는 주제로 특집 방송을 내보냈습니다. 이 방송의 파장은 생각보다 강했는데요. 그 이유는 육백만 명에 육박하는 독거노인 중 약 삼백만 명이 기초연금으로 살고 있었고, 돈이 없어 병원에 가지 못하고 하루 천 원으로 끼니를 해결하고 전기도 끊기고 대인관계도 끊겼다는 현실을 낱낱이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지극히 평범한 삶을 살던 사람들이 파산에 이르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방송은 장수는 악몽이라며 방송에 담지 못한 내용을 노후 파산이라는 책으로도 출간했습니다. 일본에서 노후 파산이라는 말이 대중들에게도 퍼지기 시작한 건 이 방송 이후부터입니다. 생활보호 기준보다 낮은 수입으로 생활하는 고령자를 가리키는 신조어가 됐었습니다. 내각부의 이천이십이 년 고령사회백서에 따르면 고령자 가구는 약 이천오백만입니다. 그중 독거노인은 육백칠십만 명에 이르고 두 명 이상이 생활하는 고령자 가구 중 오십칠만 가구와 독거노인 중 삼십삼만 명은 예금도 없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고령의 생활보호 대상자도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후생노동성의 이천이십일 년 조사에 따르면 생활보호 수급자 중 육십 세 이상은 육십사 퍼센트에 이릅니다. 연금 수급, 자택 소유, 예금, 가족 등 노후를 지탱할 거라고 믿었던 공식이 한순간에 깨졌다 라고 엔에이치케이 제작팀은 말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발생했을까요? 엔에이치케이는 노후 파산은 지극히 평범한 인생을 산 사람들에게 일어났다. 가족이 있고 집이 있고 착실하게 연금을 부었고 직장에 온몸 바쳐 일했지만 결국 삶의 마지막 순간 맞이한 건 노후 파산이었다. 저마다 나름대로 노후를 준비해왔던 평범한 사람들이 노후 파산의 위기에 몰렸다. 이런 일본의 현실이 이해가 가시나요? 나름 은퇴를 준비했다는 사람들이 노후 파산에 이른다는 것이 쉽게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많이 준비하지는 못했지만 많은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주택 한 채, 자동차 한 대, 약간의 저축을 준비하고 은퇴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방송에서는 나이 들수록 노후 파산의 위험이 증가했다고 말하는데요. 그것은 나이 들수록 소득 저하, 가족 분산, 부부사별, 홀로 노후로 이어졌다고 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고 노후에 부족한 저축액, 건강 문제, 과도한 생활비, 주거비 부담 등이 노후를 빈곤하게 만드는 원인으로 지적했습니다.
평범하게 나이 드는 우리들에게 보내는 경고입니다. 중병이 걸린다면 적은 연금으로 버틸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일. 은퇴 후 정기적인 수입이 있어야 합니다. 기본연금, 주택연금, 주식배당 등과 준비가 되지 않은 부분은 소소하고 가벼운 일로 충당할 수 있다는 생활 자세가 필요합니다. 직장을 다니지 않았던 배우자가 있더라도 국민연금 임의가입을 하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자식을 독립시켜라. 우리나라와 중국은 과도하게 자녀들에게 지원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백 세 시대에 적합한 방법이 아닙니다. 육아의 기본 원칙은 자녀를 빠르게 독립시키는 것입니다. 이전 세대인 부모님 세대의 프레임에 갇혀서는 노후 파산의 위험을 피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삼. 의료비용. 우발부채를 대비한 보장성 보험이 필요하겠지만 은퇴 후에는 보험료 납부에 대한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대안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자동대출 납입제도라고 해당 보험 상품의 해지 환급금 범위 내에서 납입할 보험료를 자동납입 대출로 납입해주는 제도가 있고, 또한 보험료를 감액시키는 비율만큼 보장금액을 낮추는 보험료 감액 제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보험사도 땅 파서 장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추가적인 보험료 납입이 어렵다면 나의 보장 등을 줄이면서 유지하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사. 사이좋은 부부관계. 부부가 이혼을 하게 되면 자산을 일정 비율로 나누게 됩니다. 심리적인 위축은 뒤로 하더라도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눈다고 가정을 하면 삶의 터전이 분리가 되기에 노후에는 더욱 커다란 타격으로 다가옵니다. 오. 미니멀리즘. 저는 절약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검소한 습관이 생활화되면 은퇴에 대한 걱정이 많이 해소됩니다. 월 생활비 오십만 원을 줄인다면 일 년에 육백만 원 절감 효과로 금리 삼 퍼센트짜리 예금 이억 원을 보유한 효과와 같습니다. 엔에이치케이와 인터뷰했던 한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젊었을 때는 자신의 노후 같은 건 생각을 안 하지 않습니까? 매일이 바쁘고 매일이 즐겁지요. 그래도 열심히 일해왔는데 설마 이런 노후를 맞이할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현재 직장에 다니고 있다고 하더라도 평범한 삶에 익숙해져 있다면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아름다운 중년과 노년을 응원합니다. 준비된 은퇴는 행복하고 풍요로운 노후를 보장합니다.